안녕하세요. 선녀와 부동산의 전원공인중개사 함선녀입니다. 오늘은 충북 제천시 강제동에 있는 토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제천 시내에서 약 10분도 걸리지 않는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고요. 토지 면적은 4179제곱미터인 1264평입니다. 오늘의 토지 용도 지역은 도시지역 안의 자연 녹지 지역입니다. 그리고 지금 영상에 제천 시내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아파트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을 바라보게 되면 방향은 북동향입니다. 그치만 뒤쪽으로 반대로 바라보면 남서향이 되겠죠. 지금 약 3m가량 포장도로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차량 진입은 수월합니다. 지금 이렇게 녹색 망쳐져 있는 부분 안쪽이 오늘의 토지입니다. 좀 길게 생겼습니다. 그러나 1264평보다 육안으로 봤을 때는 확실히 더 커 보입니다. 이곳에다 농막 하나 갖다 놓고 농사 짓기에는 참 좋을 것 같습니다. 토질도 농사 짓기에는 아주 좋습니다. 돌멩이 하나 없고 아주 흙이 곱습니다. 오늘의 토지는 지목은 답이나 실제로는 밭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우측으로 보이는 망 쪽은 경계가 아닙니다. 그 안쪽으로 보면 높낮이가 있는데요. 지금 표시되고 있는 곳, 그 안쪽 왼쪽으로 오늘의 토지입니다. 이곳에 농막 하나 갖다 놓으시고 밭농사나 조경목이나 과수원 하실 분들에게 적합할 것 같습니다. 농지 하나 없으신 분들은 시내에서 가까운 이곳 토지에 놀이터 삼아 쉬엄쉬엄 농사체험 어떠신지요?
오늘의 토지는 가축사육 제한구역이고 제한보호구역입니다. 개발행위 허가나 건축행위는 개발 제한을 받을 수 있으므로 꼭 제천시청에 가셔서 상담을 받으시고요. 건축행위 어려울 수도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그러니까 토지가 다른 강제동 토지보다 월등히 싼 것이겠죠? 그냥 편하게 농막 갖다 놓고 내가 먹을 먹거리를 무농약, 무공해로 심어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의 토지는 모양은 길쭉하나 바닥은 평편한 것이 좋습니다. 농지 대토용으로도 좋으니 대토 생각 있으신 분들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이렇게 바라보면 방향이 남서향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토지는 평수보다는 이렇게 봤을 때 상당히 넓어 보이는데요. 지금 보이시죠? 토질도 좋고 아주 넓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경계는 경계복원 측량을 통해서만 더 정확해지겠죠? 편안하게 생긴 강제동 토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의 전화번호로 선녀와 부동산 전원공인중개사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에 또 다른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선녀와 부동산 시청해주시고 구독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